자, 마지막으로 템 한 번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십 강 대련용의 칠칠칠칠 문제 없고요. 그리고 어, 팔 강 대련용의 칠칠칠칠. 일단은 강화 수치상으로는 어, 토끼살려가 더 유리합니다. 결승전 오 판 삼 선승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 청대 청대 돼버렸고, 처음에 둘 다 청에 포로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장전 상태. 토끼살려는 지난 십일 회 리그 대전에서 우승을 해가지고 상금 만원을 타갔죠. 과연 오늘도 타갈지, 안 그러면 피어싱 빌런이 토끼살려 막을지. 청대청 직업만 다르죠. 코메 크루세이더와 페이탈 팬텀. 일단 둘 다 일 대일 넣습니다. 이제 이번 시즌에 대해서는 부수비가 이 대일을 하고 있는데 둘 다 이제 일 대일 넣고, 역시 마찬가지로 피어싱 빌런도 여기에 지형에서는 어쩔 수 없이 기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각성 내려와서 버스트 울프로 침묵하면서 잡아내고요. 여기도 각성, 여기는 올라가면서 총짤하면서 잡아내고 둘 다 기폭. 비레필리츠 초신속이 있어서 랜드 크래셔를 못 오게 막아놓고 버텨냅니다. 마스터 스킬 나오면서 trick shot 잡아내고요. 스퀘어 체이스 내려오면서 가드.
가게는 보셨나요?
일단 헤비 스탠스 상태. 듀얼 버스터 버스트 울프 백굴로 피하고요. 여기 trick shot 가드. 다시 소강 상태. 일단 에이치피 상으로는 토끼살려가 엄청나게 지금 유리한 상황이지만 캐릭이 캐릭이고 상대가 상대인지라 방심하면은 안되고요. 일단 내려오면서 버스트 울프 나오는데 잡지 못했고, 여기서 토끼살려를 밑으로 내려서 잡으려고 하는데 일단 회피기. 자, 피어싱 빌런은 코끈대에 삼각을 해가지고 지금 에이치피랑 방어력 이게 올랐을 거예요. 데, 데미지 감소인가요?
버스트 울프 내려오지만 쉽게 걸리지 않고요. 다시 한번 공중싸움. 대지의 파편 먼저 걸리는 피어싱 빌런인데 사념이랑 대지의 파편 나오면서 그 그로기 지속시간 때 사념에 걸렸기 때문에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사념 판테모니움 잡고요. 버스트 울프까지 깔아주고 하지만 밑으로 빠져나오죠. 시간은 약 이 분 남았고요. 스퀘어 체이스 오른쪽이죠. 착지 trick shot. 회피기 풀어주고 해서 command 잡으려고 했는데 이제 실패고 버스트 울프 나올 때 Rapid Cannon. 야, 에이치피 많이 불리합니다. 피어싱 빌런. 지금 이제 총짤 본격적인 저격 이제 시작하죠. 아, 공격력이랑 에이치피 증가합니까? 알겠습니다. 댐감이 아니었군요. 총짤, trick shot, 각성까지. 각성했는데 일단 광포가 상태는 안 됐고 살짝 느리게 어, 대시 제트를 하면서 기폭 유도하려 했는데 내려와서 기폭했고요. 스퀘어 체이스 오른쪽 잡기 실패. 각성 하지만 Rapid Cannon 뒤쪽으로 돌아서 하려고 했고 chain trick shot 이거 맞았어요. 이제 슈퍼아머인 거 알고 뒤로 넘어가서 조금 때리고 피할라 했는데 chain trick shot이 걸리고 말았습니다. 버스트 울프 다시 한번 chain trick shot 왔다 갔다 command 콩콩 마무리합니다. 토끼살려 일 포인트 먼저 앞서갑니다. 두 번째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층맵 나왔고요. 아, 지금 회피기가 누가 빠졌는지 지금 확인을 못했는데 둘 다 똑같다 보니까 피어싱 빌런 걸렸습니다. 갈치까지 빨아주고요. 야, 총짤이, 아, 이거 너무 좀 세게 들어갔어요. 총짤이 생각보다 세게 들어가가지고 일단 안보하는데 chain trick shot 있고요. 자리 바꿔주면서 엠에스 command 안하고 자리 바꿔주고 강세 두 번, 다시 자리 바꿔주면서 강세. 이제 엠에스 command 걸려들고 dual buster trick shot. 결국 기폭합니다. 절대 실수 안하죠.
위에서 총짤 다섯 번 연속 해주고요. 내려오면서 버스트울프 드디어 처음으로 잡았는데 토끼살려 기폭. 일단 갈치에서 에이치피 빨아주고 하지만 바로 반격하자마자 스퀘어 체이스 오른쪽 잡습니다. 미는 command 사념 백불 듀얼 버스터와 스퀘어 체이스를 이용해서 잡으려고 했는데 코크 패시브 때문에 원활하게 진행하지는 않됐고요. 다시 한번 스퀘어 체이스. 이번에는 오른쪽. 와, 이 콩 command 와, 그러니까 코크는 콩 command까지만 할 수 있는데 이제 페페는 총짤까지 할 수 있으니까 데미지가 진짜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지금 저렇게 해가지고 연타한다고 보시면은 지금 각성 상태가 아닌데 지금 오천이 들어가면은 각성하면 한 칠, 팔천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랜드 스매시. 드디어, 아, 지형이 너무 안 좋았네요. 다시 한번 스퀘어 체이스 오른쪽 잡아주고요. 백불 trick shot Burst Wolf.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이제 피어싱 빌런의 본격적인 콤보가 나와야죠. 에이치피도 얼마 없기 때문에 여기서 제 실수 한번 <laughs> 하면 큰일 나는데 안 하던 실수를 하고 말았네요. 대지의 파편 아디오스 마무리합니다. 토끼살려 이 대 영 앞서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이제 평상시에 실수 안 하다가 이제 에이치피가 좀 얼마 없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의 이제 실수가 나오는 거죠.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 세 번째 경기, 토끼살려 전용 맵 나왔습니다. 근데 이 맵에서 이제 피어싱 빌런이 이기면은 피어싱 빌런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토끼살려 전용 맵이라고 하긴 하는데 요 맵에서 이기면은 제가 볼 때는 조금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command 실패. 일단 먼저 갈치를 하는 피어싱 빌런이었고 이 맵에서도 이 층에서 일 층, 일 점 오 층 내려오는 그 지형에 또, 어, 페펜 토끼살려만의 전용 콤보가 있거든요. 내려오면서 잡았는데 회피기 빨리 풀어주죠. 트릭 shot 저격 맞았는데 피어싱 빌런도 회피기 풀어줍니다. 간보는 중 가드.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기폭을 안 한 거거든요, 토끼살려가.
자, 이제 heavy stance 상태인데 버스트 울프 꼽으려고 하는데 일 층으로 떨어져 버렸고요. 자, land 슬, 어, land smash 잘 깔아가지고 그나마 입히질 않았는데 여기서 일단 가드 상태 백불. 하지만 자리 바꿔서 다시 한번 command 갈치 빨아줍니다. 토끼살려 내려오는데 heavy stance 상태죠. 버스트 울프. 하지만 여기는 백불 dual buster. Frozen이 걸렸기 때문에 살짝 동작 속도가 늦어지면서 일 점 오 층에서 이 층 올라갔을 때 잡지 못했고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어, 첸 trick shot이 아닌 일반 trick shot을 갖고 왔는데 지금 결승에서는 첸 trick shot으로 바꿔서 지금 굉장히 코크를 지금 잘 잡고 있고 리퍼 attack 하면서 앞으로 잡아오지만 실패. 미는 command dual buster. 자, 이거는 heavy stance 상태가 아니거든요. 앞으로 가서 잡죠. 이러면 엠에스 command 질러버리고 오른쪽 지형 가기 전에 일단 기폭을 먼저 했어요. 오른쪽 지형 가면은 또 기폭하기 힘들어지거든요. 애매하다가 지형 사서 잡힐 수도 있고. 아, 대지파편 나오네요. Land smash. 나하. 각성. 하지만 heavy stance 상태. 버스트 울프로 침묵으로 일단 풀고 바로 칼기봉한 토끼 살렸는데 일단 지형 잡아서, 자, 이러면은 이제 토끼 살려 거의 마나 이백 이상 뺀 거예요. 이러면 조금은 가져올 수 있죠. 오호! <laughs> 자, 이러면 이제 기폭 세 번 유도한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자, 일단 칼기폭. 청은 어떻게든 가까이 근접을 해서 잡아야 되는데 페페는 원거리에 총짤이 있다 보니까 좀 힘들고 드디어 리퍼 attack 성공했나 싶었는데 토끼살로 회피기로 빠집니다. 스키어 체이스. 시간 사십 초 남았어요. 피어싱 빌런 회피기 빠지면서 command land smash 백불. 하지만 반격해주고요. 각성 trick shot.
Rapid Cannon 메리트가 너무 좋아서, 아, 착지할 때 살짝 지금 짧았고, 자, 시간 이십이 초 남았는데 자원이 딸려요. 아, 십육 초. 안보로 시간 삐됩니다. 아, 이러면은 결국 시간초로 토끼살려가 이기면서 삼 대 영이네요. 예, 한 점도 안 내주고 삼 대 영으로 토끼살려가 제십이 회 리그대전 가져갑니다. 또 제 지갑 터네요. 이제 오늘 경기에서 유일한 게 진 거는 사 강전에 그 나임 경기밖에 없었네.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대등할 경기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삼 대 영이면 좀 아쉽네요. 예, 분량 좀 채워야 되는데 까비 아깝고. 자, 이렇게 해서 토끼살려가 십이 회 리그대전 우승하면서 이번 주에도 상금 만원 가져갑니다. 다음 또 리그대전에서는 어떻게 될지 배나라고요? 고, 근데 오늘 약간 그래도 고인물들 좀, 아니 고인물들이라기보다는 실력자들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어, 오늘 나임, 스타렉 나임도 나오고, 그냥 피어싱 빌런님도 나오고 해가지고 좀 약간 재밌는 경기 했어. 특히 사 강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재밌는 경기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자, 시청자 백삼십육 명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예, 난 토끼살려한테는 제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